걷고 걷고 앞차차 오른발 시작 걷고 걷고 앞차차 하고 왼발 앙나 해서 백터치 터치해서 체중 바꾸면서 돌고 그쵸 그렇죠? 음. 그다음 오른발로 찍고 사이드 찍고 찍고 옆으로 차차차 왼발로 크로스 터치 사이드 터치하면서 세일러 세일러 들었어요? <laughs> 다음은 오른발로 나가면서 나가서 차고 나가서 차고 재즈 박스 모아주세요. 네, 4번 스텝은 오른발 크로스 옆차차 다음은 크로스 빼고 옆차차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운트. 자 오른발로 시작 원투 쓰리 앤포파이 세븐 에잇 오른발 원투 쓰리 앰포빨식 오른발 나가면서 원투 쓰리 포빨식세 오른발 크로스 원투 쓰리 앰포빨식세 다시 고고고 시작 고고고 고고 찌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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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차차 찌꼬 찌꼬 세일러 쿵킥 쿵킥 재즈박스 모으복 크로스 옆차차 크로스백 옆차차 자 쓰리 월드 원투 시작 원투 쓰리 앰포 파이브 식 세븐 에잇 원투 찬찬차 찌꼬 찌꼬 세일러 나가고 차고 나가고 차고 재즈 박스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백 차차차 자네 번째 변홀 시작 꼬꼬꼬꼬 차차차 앉다 찍고 돌고 찍고 찍고 옆 차차 찍고 찍고 세일러 나가고 차고 나가고 차고 재즈 박스 무고 크로스 차차 로스, 차차차 <laughs> 자 홀로 해봤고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 계속, 계속 연습을 올리고 이 곡으로 연습을 많이 할 거예요. 음. 자 그러니까 손동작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오른발로 걷고 걷고 나가요. 자 오른발 할때 걷고 걷고 차차차 됐습니까? 다시 한번 시작 걷고 걷고 머리에 락, 락에, 락에 다시 락에 하고 찍고 돌면서 동원을 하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시작. 거북, 거북, 차차차. 락에 찍고 돌고. 오케이, 됐죠? 그 다음에 시작. 찍고 찍고, 역차차그 다음에 발로 크로스 터치, 사이드 터치. 이 터치할 때는 몸을 약간 쪼아서 시작. 찍고, 찍고, 세일러. 됐지요? 그 다음에, 쿵, 킥, 쿵킥이에요. 요 스텝을 조금 더 신나게, 쿵, 킥, 쿵, 킥. 날라가는 느낌으로. 어. 자, 나갑니다. 오른발부터 먼저 나갑니다. 시작. 쿵, 킥, 쿵. 모자다, 그렇지요? <laughs> 예, 저는 약간 손 스냅을 이용해서 하니까 훨씬 더 신나더라고요. 그래서, 찰 때, 딱! 뽕! 딱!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손은 이렇게 시작, 쿵따, 쿵따 하고 예 다운, 업, 다운, 업, 다시 시작 다운, 업, 다운, 업 오케이, 근데 그래면 재즈박스 오느 발로 해 되겠지? 오른발로 시작 재즈박스, 모으고 음. 그쵸? 그 다음에 크로스, 차차차 그다음 뒤집는 스텝이 조금 빠려요 사음스텝이 어. 그, 시작 크로스 차차차 우리가 뒤집기 위해서 왼 손을 이렇게 돌려서 돌아볼 거예요. 시작 크로스백 차차차 하고 한번이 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그냥면쿵킥쿵킥 해볼게요. 시작 쿵킥쿵킥 재즈박스 모으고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백 차차차 오케이 자 그러면 처음부터 손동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걷고 걷고 오른발 하나 둘 차차차 락 이렇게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차차차 락에 찍고 돌고 사이드 두개더옆 차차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슬쿵슬쿵제즈박스 오른발 크로스 차차차 크로스 호막하시 시작. 걷고, 걷고, 차차차. 나게, 찍고, 돌고, 찍고, 찍고, 옆차차. 찍고, 찍고, 세일러. 쿵, 킥, 쿵, 킥. 재즈박스, 모으고, 크로스, 왼손 들어서, 그대로 돌고, 차차차. 오케이. 손을 하면 은 조금 더 편안하게 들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리월